프레젠테이션으로 만들어준다? 그것도 전문가 수준으로. 네, 만들어줍니다. 정말 전문가 수준으로 잘 뽑아줘요. 학술 컨퍼런스에 발표할 프레젠테이션의 슬라이드로 잘 만들어줍니다. 발표 초안으로 슬라이드를 만들어주는 게 어딥니까? 이 슬라이드로 만들어주는 그 AI는 Felo가 이 기능을 굉장히 잘해요. AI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AI 슬라이드에다가 이 논문을 올려주고, 자, 논문 PDF 분석해서 이렇고 저렇고 의학 분야 학회 스타일에 맞게끔 PPT 작성해줘 라고 하면 얘가 정말 일을 더 잘하더라고요. 논문을 업로드했더니 얘가 네, 분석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더니 조금 기다려 보니까 이 논문에 있던 figure를 바로 추출을 합니다. 네, 이렇게요. 그리고 PPT의 아웃라인을 얘가 또 잘 구성해서 만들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슬라이드의 내용을 얘가 또 잘 뽑아줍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수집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40분 발표용 PPT를 만들겠습니다. 얘가 이제 어떤 거를 선택을 하라고 하냐면 어떤 컬러 좋아하세요? 그리고 다른 컬러 템플릿도 활용하실 수가 있지만 얘는 너무 복잡하게 비주얼적으로 하는 슬라이드 템플릿은 아니고 어떤 색감으로 하겠습니까? 만 선택하는 거고 컨펌을 해주시면은 얘가 또 이제 이 컨펌된 내용, 분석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슬라이드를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진행해줘 라고 했더니 이제 얘가 슬라이드를 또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진 슬라이드의 텍스트 서체 크기나 폰트 변경 가능하고요. 텍스트도 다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목차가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네. 자, 세 번째 슬라이드 제가 어떻게 프롬프트를 넣었죠? 최대한 아름답게 도식을 넣어줘 라고 했잖아요. 네. 도식도 네, 크게 가독성이 좋게 20% 다 크게 또 넣어주고 아이콘도 굉장히 좀 이쁘게 써주고 이런 것들은 참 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이 텍스트 내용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 도식을 넣었던 거, 또 새로운 슬라이드도 나름대로 추가 또 하실 수가 있고 내용을 도식화해서 보여주는 것도 잘 하는 것 같습니다.